최근 산업 현장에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자동화 시스템이 사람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계획, 설계, 생산부터 제어와 관리까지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의 효율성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국적 기업에서 생산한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국내에 보급하는 것은 물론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스템 설치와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강소기업을 소개합니다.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 첨단 설비 제조, 유통기업답게 입구에서부터 깔끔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저희 회사는 산업자동화와 그 다음에 공장자동화를 겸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동화로 구축을 해서 통합관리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최적화시키고 생산성을 높이고 경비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장비를 만들고 또 보조장비 이런 그 컨트롤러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곳에서는 세계적인 자동화 설비 브랜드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자동화 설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다양한 피엘씨 장비와 터치 판넬을 비롯해 모션 제어, 인버터 시스템 등 무려 십만여 종이 넘는 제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반도체, 발전소, 철강, 해양, 조선 등 산업 전반에 필요한 맞춤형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자동화 설비 판매부터 시스템 구축, 장비 교육까지 총괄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면 저희 제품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열악한 환경이라는 거는 고열, 그 다음에 분진, 그 다음에 이제 물, 이런 환경으로 인해서 상당히 그 안 좋은 산업 현장에 잘 견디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 발전 설비라든가 또 국가기관 산업의 중요한 쪽에 저희 회사 제품이 가장 내구성이나 모든 것들이 잘 견뎌서 그런 쪽에서 혼합, 그러니까 그 이중화 시스템으로 잘 이용되는 그런 제품이라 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고객이 제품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쇼룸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실제 현장에 설치되는 것과 동일한 피엘씨 장비가 설치돼 있습니다.
구동을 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쪽 장비가 망가지더라도 다른 측에서 바로 이제 구동이 되도록 이중화 구성이 되어 있고요.
피엘씨 장비는 공장 내부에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자동화 설비의 핵심 장치인데요. 고객이 직접 쇼룸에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듣고 가동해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정상적으로.
제품 시연과 동시에 모니터에 시뮬레이션 상황이 나타나는데요. 공장에 직접 제품을 설치했을 때와 동일하게 공장 내부 작업 환경을 직접 제어하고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고객들이 와서 직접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어, 직접 시연을 해봄으로써 어, 프로젝트의 원활한 수행을 할 수 있도록 그 저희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쇼룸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전시 목적이 아니라 실제 사용자들이 어, 실제 사용하는 것과 똑같이 해놓음으로써 그 실제 사용자들이 원활한 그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설치를 한 겁니다.
또한 사내 트레이닝 센터를 마련해 고객들이 제품을 보다 정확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자동화 설비 업체들이 제품을 직접 보여주지 않고 판매에만 주력하는 반면 이곳에서는 제품을 하나하나 박스형 샘플로 제작해 고객에게 설명하는 수고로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보다 안전하고 정확한 기기 사용법을 체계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고객들이 가장 궁금한 건 뭐냐면은 그 기기 살 때 그 기기의 기능이 고객이 원한 것만큼 기능이 있냐 이거죠. 다양한 기능이 있는지. 그러한 기술을 이제 우리 엔지니어들이 고객에게 배워주는 거죠. 사실은 이, 이러한 제품이 우리가 티비 냉장고 같이 그냥 그 막 쓰는 게 아니고 이것은 그 고객이 작동이라든가 그다음 정비에 대한 기술이 있어야만이 그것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객에게 물건을 팔면은, 팔면, 팔면은 그 고객들을 초빙을, 초청을 해가지고 이제 고객의 작동, 그러니까 기기에 대한 작동에 대한 교육, 그 다음에 정비, 메인터넌스에 대한 교육, 두 가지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품 판매와 설치 후 지속적인 관계자 교육과 철저한 에이에스로 업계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믿고 찾는 기업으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저희가 피엘씨를 이용해서 공장 자동화나 뭐 수처리 이런 시스템을 주로 하는 회사인데, 실제로 저희가 그 전화 유선상으로 통화하는 것보다 실제 여기 위너스 오토메이션 와서 각 관련된 데모 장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시스템 구현에 이게 맞는 시스템인지 그런 걸 직접 말로 듣는 것보다 직접 구현을 해보고 테스트해보고 하는 게 훨씬 현장에 반영했을 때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업체들이 공장 자동화 시스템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바로 산업 현장의 안전은 물론 생산 효율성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업체의 특성에 맞게 자동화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구축하면 생산성이 높아져 기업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공장을 가보면 굉장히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바뀌지 않은 고정관념 이런 시스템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생산성이나 어떤 품질 그리고 경비 절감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의 구조에 맞게 그런 것을 구축했을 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한국중소기업청 경영혁신형 기업으로 지정됐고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아이에스오 일사공공공일 품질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는 등 제품의 품질과 시스템 구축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기업을 설립한 김춘호 대표는 대학에서 산업공학을 전공한 후 대기업에서 근무하며 공장 자동화 시스템의 발전 가능성을 보았다고 하는데요. 지난 십여 년간 안정적으로 기업을 운영해온 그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원칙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 경영 철학이라면 직원들을 뽑을 때 항상 저희는 경력 직원은 안 뽑지만 신입사원을 뽑아서 그 사람들이 정말로 우리 회사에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추구하는 것이 우리 경영 이념에도 나타나 있지만은 정도, 대표회사가 정말 정도를 지키느냐, 그 다음에 이제 소통, 서로가 이해하고 정말로 대화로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거고, 또 이익이 나오면 나눠야 된다 해서 나눔 경영, 이 세 가지를 제가 목표로 둔 경영 이념을 충실히 이행해서 아마 그런 부분들은 아마 잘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가족, 우리 회사 직원을, 직원으로 채용되면 정말 배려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 이런 속에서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서로의 관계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 대표는 안정적으로 제품 유통을 하고 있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의 국내 생산 공장을 유치해 올해 연말부터는 제품을 직접 생산할 계획인데요. 국내 소비자들에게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기업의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각종 시민사회단체를 후원하고 있는데요. 앞만 보고 달려가기보다는 주변을 돌아보며 함께 성장하는 기업인이 되고자 합니다.
대표이사들이 생각이 대부분이 참 큰 회사로 성장하고 또 거듭나고 어 뭔가 정말 그 대기업같이 이렇게 하고 하면 좋겠습니다만, 예, 저는 좀 소박한 꿈이라면 또 우리나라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다 보면 그럴 때마다 뭐 인원 감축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예, 저는 지금까지 함께해온 직원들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예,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탄탄한 기업으로 어, 만들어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공장 자동화 시스템 구축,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산업 현장의 필수 요소가 됐는데요. 철저한 에이에스와 기술 교육으로 업계의 신뢰를 얻고 있는 김춘호 대표. 우리 산업 현장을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